안녕하세요, 연도리예요. 오늘은 세조편에 이어서 예종과 성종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저를 따라 역사 공부를 하러 가볼까요? 고고! 세조의 뒤를 이은 예종은 몸이 아파서 왕을 1년 2개월만 하고 죽었답니다. 그리고 예종의 뒤를 이은 성종. 성종은 예조의 조카입니다. 왜 예종의 아들이 아니라 조카가 왕이 됐냐면 <clears throat> 세조의 아들과 한 명의 딸에게 결혼했습니다. 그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성종입니다. 그래서 한명회가 손을 쓴 거죠. 자신의 손자를 왕으로 만들려고. 성종이 왕위에 올랐을 때가 13살이어서 20살이 되기 전 7년간은 할머니가 수렴청정을 했답니다. 수렴청정은 왕이 어려서 왕실의 어른이 대신 정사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7년 후, 자, 이제 성종이 20살이 돼서 직접 정치합니다. 이때 성종은 전에 세조에서 말했던 훈구파 있었죠? 이 훈구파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훈구파에 반대되는 신하를 찾습니다. 그 신하가 바로 사림파입니다. 성종은 훈구와 사림의 중간에서 정치를 매우 잘했습니다. 그리고 세조가 전에 폐지시켰던 경연, 집현전이 있습니다. 성종은 경연을 매우 좋아해서 하루에 3번씩 했습니다. 그래서 경연을 살리고 집현전의 역할을 하는 성균관을 만들었습니다. 성균관은 집현전에서 뭐 공부도 하고 토론도 했는데 그거를 더 복잡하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원래 공부를 5만큼 했다면 여기서는 뭐 7만큼 하는 그런 느낌인 겁니다. 그리고 이 경국대전을 성종 때 편찬했습니다. 이 경국대전은 세조 때부터 시작해서 예종, 성종을 거쳐서 성종 때 완성된 것입니다. 이 경국대전은 국가기관이 해야 할 일을 명확하게 정해놓은 것입니다. 국가기관에서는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가 있는데 그 부서에서 각자 할 일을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성종 때에는 반역, 전쟁 같은 게 거의 없어서 백성들이 살기가 매우 평화로웠다고 합니다. 자, 다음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은 연산군 때 볼게요. 안녕.